오늘 본문 말씀은 다니엘서 1장 17절부터 21절 말씀까지입니다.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지식을 얻게 하시며 모든 학문과 재주에 명철하게 하신 외에 다니엘은 또 모든 이상과 몽조를 깨달아 알더라. 왕의 명한 바 그들을 불러들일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데리고 느부갓네살 앞으로 들어갔더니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 없으므로 그들로 왕을 앞에 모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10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아멘.
아멘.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주님의 보좌 있는데
천한 몸 이르러
그 영광 몸소 뵈올 때 내 기쁨 넘치리. 내 기쁨 넘치리. 아멘.
다니엘은 자신의 능력이나 지혜로 형통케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심으로 형통한 자가 되었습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의 여러 다른 사람들보다 지식과 명철이 뛰어났는데 이는 그 스스로 갈고 닦아서 터득하게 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그에게 주신 지식이고 명철이었던 것이죠. 삶의 형통을 원하는 자마다 주의 지식, 주의 명철을 갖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경외하는 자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심으로 형통한 삶을 살게 하신 것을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또 다니엘은 이상이라든가 몽조의 의미를 깨달아 알 수 있는 분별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것도 주님께서 지혜를 주셨기 때문이죠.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활동하는 때일수록 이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성령이 충만한 성도는 다니엘처럼 주님의 뜻을 제대로 분별할 수 있는 것이죠. 성령은 우리를 모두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는 진리의 영임을 또다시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다니엘은 왕과 다른 사람들로부터 지혜와 총명을 인정받게 되었는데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들을 얼마든지 높이실 수도 있고 낮추실 수도 있음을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누구든지 주로 자기 의뢰를 심는 사람은 그분의 은혜로 높임을 받게 되지만 주님을 거부하는 사람들은 형통하게 되지 못하는 것이죠. 말씀을 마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시며 삶을 형통하게 하셔서 모두에게 인정을 받게 해주신다는 것을 믿는 우리 소망교회 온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시며 삶을 형통하게 하신다고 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 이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세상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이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또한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지혜와 명철을 허락해 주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지혜와 명철을 간구하는 오늘 귀한 하루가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지키며 이 세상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에게 더욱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